스트레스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꽤나 많으신 것 같은데 아까 잠꼬대 스트레스를 거기서 다 막
잠꼬대.
아, 심해요.
푸시는 거 심해요?
어, 어떤 식으로 밤에?
어, 아, 심해요. 자다가 맞았어요, 저는. 자다가 맞았어요, 저는.
어머!
에? 에? 진짜로 맞았어요, 자다가. 자는데 뭐 하다가 아유, 이러면서 퍽 이렇게 오는 거예요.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.
사극 찍으셨나요?
자다 마셨어요?
과연 과연
아, 모르겠. 자다가 울었어요.
그게
소리 내서.
진짜 주무셨을까요?
잤다라고 어떻게 생각하시죠?
잤다.
그리고 남의 주먹이 아니라 왜 본인 주먹이라는 생각을.
또 이런 적이 있어요. 네. 무슨 꿈, 저기 꿈을 꿨나 봐요. 잠꼬대라는데 어, 뭐, 어, 예쁘고 소녀 같고 뭐 사랑스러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오, 오!
어, 여잔데?
이게 무슨
어, 그래서 야, 누가 도대체 그렇게 이쁘고 소녀 같고 사랑스럽냐? 그러니까 딱 이게 이제 화가 났으니까 반말로 딱 했어요.
네.
그랬더니 뭐?
야, 야 하셨어요.
이러더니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.
어, 뭐야?
근데 이제 또 갑자기 이제 설거지를 하고 이제 저더니 야, 내가 그거 운동하면서 아무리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그 노래한 거야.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워. 이 노래를 하면서 자기가 그 노래를 했다는 거예요.
저 형수님, 뭐 이렇게 잠꼬대 하시는 것도 셈이 나세요?
네.
아, 당연하죠.
당연히 샘 안 나나요? 당연히?
에?
그럼요. 무의식 중에서도 그렇다는 거죠.
당연히 샘 나죠.
아니, 그 얘기가 형수님 얘기일 수도 있잖아요.
그러니까.
형수님 얘기밖에 있겠어요?
아이, 아이, 갖다
근데 저는 소녀 같다고 얘기 안 하잖아요.
우리 전성민은 절대 얘기 못한다, 부끄러워서.
아니, 소녀 같으신데 왜?
이런 식으로 대동단결할 거예요. 이런 얘기에서.
그러니까.
아니, 남자들이 보는 꿈 일 위예요.
아유, 참.
평상시에 부르던 노래가 아니에요.
아, 저도 언제 그 얘기 한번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.
그럼 나는 아내가 설거지하는 뒷모습 이렇게 보고 있으면 그 노래가 나도 모르게 나와.
그 남편분의 잠꼬대는 이 부인의 수명을 단축시킵니다.
그렇지.
사랑스러운 건 아니에요. 그거는 그거 일 위
누가 그렇게.
따로 자야 돼?
안 돼.
아니면 너무 공사를 크게 얘기하는 거야.
우리가 이 연구를 해보면 이 한쪽은 잠버릇이 좋고 한쪽이 나쁜 경우에는 이 상대적으로 잠버릇이 좋은 쪽의 수명이 단축되는 걸로 돼 있습니다.
각방 써야겠네. 음.
어, 왜냐하면 이제 이 잠버릇이 좋은 사람들이 나쁜 잠버릇으로 인해 가지고 중간에 자꾸 깨게 되니까 숙면을 취하지 못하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수명이 단축되는 걸로 돼 있죠.
그렇죠.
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번 따로 자는 것도 생각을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왜냐하면은 이게
아니 근데 그러면은요, 잠꼬대 하는 사람은 숙면을 하는 건가요?
네, 그게 이제 그 물론 이제 렘 수면 장애라는 이제 일종의 수면 장애일 수 있는데 어 그래도 당하는 쪽의 수명이 더 단축된다는 거죠.
거기도 안 좋지.
그렇죠.
어, 이런 나쁜 수면 습관을 가진 사람보다도.
그럼 맞아가며 잘 일이 뭐 있어.
어. 왜냐하면 이분은 어차피 자는 거거든요.
맞아가며 잘 일이.
근데 이쪽은 자꾸 깨는 거니까
아.
자는 걸 자는 거 맞네.
충분한 이제 수면을 취할 수가.
JTBC.